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비춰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비춰봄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우리가 주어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바라고 뜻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깨달음을 주시고 그 깨달음 속에 살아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어져서 가나안 땅으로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나안 땅에서 얼마나 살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거기에 기근이 들었고 그 기근으로 인해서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10절에서는 그 땅에 기근이 들었고 그리고 그 땅에 기근이 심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 땅이라고 하는 것에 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하신 땅입니다. 그리고 그 땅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입니다. 그리고 그 땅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명령을 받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순종했던 땅입니다. 다시 말해 이 땅은 지금 약속의 땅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땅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곳에 순종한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여러분들 이제 보았으면 알 것인데 보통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 표현을 할 때에 기근이 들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또한 여자라고 국한할 수는 없겠지만 여하튼 사람들이 또 고난과 고통을 당할 이 표현을 할 때에 여자들은 임신하지 못했다라는 단어도 또 쓰게 되어집니다. 그만큼 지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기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라는 의미와도 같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고난이 왔습니다. 그 땅에 어려움이 왔고 그 땅에서 괴로움이 찾아왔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땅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땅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명령하여 순종했어도 우리에게는 고난이 있을 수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힘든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본다면, 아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갔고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에 순종했는데 왜 기근이라고 하는 어려움을 당하고 왜 그 기근이라고 하는 고난을 당해야 되느냐. 분명 우리가 아브라함 같이 이 시대에 살았으면 분명히 우리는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 살 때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가라고 하셨고 나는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부모와 형제까지 버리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재산까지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까지 왔는데 이게 뭡니까? 왜 기근이 왔고 왜 어려움이 와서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게 만드셨습니까? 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명령이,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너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핍박을 경험하여 은혜를 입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우리들에게 이야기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고난은 잠시고 영원한 영광은 영원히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 하나님이 보내신 이 땅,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신 땅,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순간 고난과 어려움과 여러 가지 괴로운 일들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잠시 버려야 될 생각은 무엇이냐면, 아, 하나님을 믿으면 고난은 없어. 하나님을 믿으면 힘든 일은 없어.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일이 형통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땅에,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땅에, 그리고 그 땅에 살면서 순종하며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순간 기근이라고 하는 고난과 어려움과 힘든 일들을 겪을 수 있다. 그러면 그 고난과 어려움 속에 나는 어떻게 믿음을 지킬 것이고, 그 고난과 어려움 속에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것이고, 그 고난과 어려움을 우리는 어떻게 극복해 갈 것이냐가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생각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해서 기근이라고 하는 고난, 어려움이 없을 거다라고 하는 이 생각을 우리는 버려야 됩니다. 고난이 왔을 때 그러한 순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러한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갈 것인가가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고 또 저와 여러분들의 가치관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10절에 보게 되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습니다. 11절에 보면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의 말씀에 14절을 보면 애굽에 이르렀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애굽에 내려간 것이요. 그 애굽에 내려가서 아브라함이 내려가기 전에 아내 사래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원래 당신은 내 누이 맞지 않냐? 그러니 애굽 사람이 당신을 보면 너무나 아름다워서 나를 죽이고 당신을 빼앗아갈 수 있으니 당신을 나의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하자. 생각해보면 거짓말 아니야. 왜냐하면 누이인 건 사실이니까. 근데 여러분, 처음에는 누이였지만 결혼했으면 아내죠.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누이라는 건 사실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자라고 그렇게 나름 자신의 지혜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애굽 사람들이 그 아브라함이 봤던 것처럼 사래를 보면서 아름다움에 놀랬고 그 아름다움을 바로 왕이 앉아 아내로 이끌어들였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내로 취하였다라는 의미겠죠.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후대를 받고 재산을 얻었는데 결국 하나님은 사래의 일로 바로에게 나타나 왜 아브라함의 아내를 취하였느냐라고 한마디를 하니 바로 왕은 그걸 알게 되고 결국은 돌려보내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지요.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에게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거짓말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두려움은 죄를 낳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의 계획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생각에 치우치게 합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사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려고 하는데 사래를 바로 왕에게 빼앗겼다면 아브라함의 믿음의 계보는 이어지기가 쉽지 않죠. 하나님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도 못했고, 아니 알았어도 생각하지 못했고, 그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걸 보게 되죠. 여러분, 대부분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거짓말하는 이유는 혼날까봐 두려워서 거짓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변명을 하거나 무엇을 할 때에는 우리가 뭔가가 두려워서 무시를 당할까봐 두렵던, 손가락질 받을까봐 두렵던, 나라고 하는 사람이 상대방한테 잘못된 것으로 비춰질까봐 두렵던 그 두려움이 우리로 하여금 죄된 행동들을 하게끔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고, 두려움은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게 하고, 두려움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지 못하도록 하고, 두려움은 계속 자신의 생각 속에 빠지며 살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고 있는 아브라함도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꼭 저렇게까지 해야만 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거짓말을 하고 그 일로 인해서 일이 더 꼬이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말씀을 그대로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지요. 그리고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뿐만 아니라 좌로나 우로나 두려워서 불안해서 흔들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견고하여 흔들리지 마라 라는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근이라는 것이 와서 두려울 수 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 환경, 지금처럼 기근이 오지 않았다면 애굽에 내려가지 않았을 것이고 애굽에 내려가지 않았다면 애굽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지니 결국은 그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행하게 만드는, 죄를 짓게 만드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 두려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코로나 상황 가운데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두려움을 넘어 공포심을 느끼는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공포심을 느껴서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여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두려움이 밀려올 때 그 두려움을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그 잠시의 거짓말로 아브라함은 거짓말 생각 안 했을 거예요. 누이가 사실이니까. <laughs> 그리고 자신은 우리가 볼 때는 잔머리죠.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잔머리. 자신은 아마 이 잔머리로 문제를 해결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지금 내가 죽임을 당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렇게 했더니 후대를 받고 있고 재산까지 얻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지혜는 놀라워 자화자찬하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두려움 때문에 죄를 진 걸 생각하지 않고 거짓말이라고도 생각하지 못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지혜라고 생각하고 그 지혜 때문에 벌어지는 결과 재산도 얻게 되고 후대함을 받으니 자신의 지혜를 자화자찬하지 않았을까요? 역시 나는 똑똑해. 아, 이거 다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야. 그럼 거짓말을 해가지고 벌어진 일이 하나님의 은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우리는 이렇게 일이 그냥 풀려지고 해결되어지면 다 하나님의 은혜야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자화자찬한 것도 사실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이 아내를 거짓말해서 그 바로에게 빼앗긴 것에 대한 고민, 또 걱정, 괴로움, 여러 가지 생각이 또 밀려오지 않았을까? 사람이라면. 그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을 했는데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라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이 바로왕에게 알게 해서 바로왕이 아브라함의 아내인 것을 알게 되어졌고 그 일로 인해서 오히려 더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니 더 이상 바로왕이 아브라함에게 할 말을 하지 못했고, 그리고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구원하시고 살리셔서 오히려 그 아내도 다시금 돌려받고 그 바로가 있었던 그 궁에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바로의 곁에서 애굽에서 떠나게끔 하는데 생명도 건졌고 아내도 얻었고 재물도 얻은 상태에서 보내심을 입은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지혜라고 여겼던 그 지혜 때문에 아내도 빼앗겼고 오히려 더 죽음의 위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하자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셨지요. 이렇게 사람은 자신이 지혜로워서 자신이 똑똑해서 자신이 무엇인가를 해놓고 나면 자화자찬할 뿐만 아니라 그 자화자찬과 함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지요. 그런데 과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하실 것인가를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잔머리는 이를 더 꼬이게 했지만 하나님의 문제 해결은 오히려 다 모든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가 지혜라고 말하는 것이 때로는 세상의 방식 가운데 살아갔던 우리의 위기 처세술 또는 우리의 잔머리는 아닙니까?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일이 더 풀려지는 것이 아니라 꼬여간 적은 없습니까?
우리는 모든 문제 해결 능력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할 때 잠시는 고난을 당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처럼 꼬였던 문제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서 하나님의 우리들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실 줄 믿습니다. 보세요. 기근 때문에 애굽에 내려갔습니다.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는 기근을 해결할 수 있는 재산과 재물과 식량까지 얻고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기근의 문제까지도 하나님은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늘 살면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노력할 수 있는, 때로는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우리의 잔머리, 우리의 어떠한 뜻에 의해서 어쨌든 내 지혜라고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나오는 것은 아닌지 자꾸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땅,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나아간 그 땅에서 기근을 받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고 믿음의 성도로 세워졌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근과 같은 어려움과 고난도 겸하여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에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을 주셨습니까? 라고 주님 앞에 묻기보다는 하나님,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더 해결할 것이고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붙잡을 것이고 그러한 능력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은 두려움 때문에 죄를 지으면서도 그 두려움 때문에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가고 그것은 자신의 잔머리임에도 불구하고 지혜라고 착각하는 어리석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아닌 우리의 생각을 더 많이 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두려움 때문에 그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지혜라고 말하지만 오히려 더 죄 가운데 나아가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우리의 지혜라고 말하지만 결국 그것은 우리의 지혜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도 아니고 잠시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결정을 내려갔다는 사실을 하나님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려운 순간을 겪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이 해결했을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꼬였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셔서 오늘도 우리가 그 힘을 얻고 그 위로를 얻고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